냄비 바베큐를 하고 난 다음에 별미는 이 김치를 지져야 되는 거야. 이 돼지 기름으로.
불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 물 나올까봐. 이 돼지
어, 많아.
너무 많아? 김치가 금방 먹을까?
아이, 그, 그만큼 못 먹어.
너무 많이 튀는데? 오, 김치. 살벌해. 김치가 이 기름을 먹어야 돼. 그래야 고소해, 이게. 아, 오, 역시. 마늘도 투하. 웬 전화? 아, 이놈 공칠공 진짜, 이씨. 내가 받을 때까지 전화를 하겠다, 이 소리야?
모르지.
아, 바베큐 살벌하네.
불 세?
네? 오오오오오오, 이야. 열. 내가 한번 찍어봐. 오, 우억질. 오, 요. 오, 오, 야, 씨. 다 튀기는 걸 누가 닦는데?
뭐 튀겨? 이렇게 해서 바로 튀기는
지기네. 오, 진짜 맛있겠다. 이게 계란, 아니, 계란이란다. 마늘 향이 딱 올라가가지고 살벌할 거야. 바베큐가 아주 기가 막히네. 오늘 점심은 너무 푸짐한데? 끝, 끝, 끝. 얼마나 더 하려고?
됐어?
꺼버려. 아니, 탁 끄면 지가 저절로 탁 꺼져. 이렇게. 자, 맛있는 점심들 드시고. 어우, 이 아저씨 대급박 털 깎았어요.